아, 뭘 까먹었네. 뭔 얘기하려고 그랬지? 그, 이따가 저희랑 사진 좀 찍으셔도 되죠? 네. 아, 그 얘기하려고 그랬구나. 엔딩 크레딧 올라가는데 너무 일찍 끊어서 죄송합니다. 좀 여운을 좀 갖고 있으셔야 될 텐데 저희가 너무 일찍 끊어서 혹시나 영화를 끝까지 그 밀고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혹시 그 감정선을 저희가 혹시 끊었다면 좀 죄송합니다. 지금 일정들이 있어서 네, 인사 빨리 드릴게요. 하지 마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리볼버의 감독 오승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더운 여름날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수영 역을 맡은 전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무대에서 관객분들 만나는 게 굉장히 감격스럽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 리볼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즐겁게 보셨으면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동호 역할을 맡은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아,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또 좋은 얘기 많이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네, 본부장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개봉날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 진짜 고맙습니다. 뭐 드릴 말씀이 뭐가 있겠습니까? 에, 여름 건강하게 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마담 역의 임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해드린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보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어, 저희 좋은 영화 좀 많이 찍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도와주세요. 되도록 오래 걸려있고 싶어요. 극장에. 많이 틀고 싶어요. 자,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포스터하고, 이거 피면 되게 큽니다. 포스터하고, 어, 리볼버 그 이니셜, 어, 제목이 박혀있는 소주잔입니다. 두 잔이요. 안전하게 드리기 위해서 앉아 계시면은 저희가 금방 배달해 드리게, 배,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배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 그 사진 찍읍시다. 어서 오세요. 사진 찍으세요. 이걸 하라고? 빨리. 일 번, 일 번. 자. 아, 여기 원더우먼 같잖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미치겠네. 자, 저희 사진 함께 찍어도 되죠? 예, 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나 해주실 분 계세요? 아, 뭐, 뭐 나는 전과가 있다 뭐 이런 분. 아니죠? 사회에 불 일으키신 분 아니시죠? 예, 저희도 잘 살게요. <laughs> 자, 사진 찍겠습니다. 앉아 계십시오. 네? 후레쉬 좀 켜주세요. 후레쉬 한 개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왕 할 거 뭐 다 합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되나요? 하나, 리볼버 화이팅 같이 해주세요. 리볼버 화이팅! 감사합니다. 동영상 찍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런 꼴을 보여서 죄송합니다. 어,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 이 영상들, 사진들 많이 많이 여기저기, <laughs> 아, 나 또 환장하겠네. 여기저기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저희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 짓을 한 거야?